끊어진 부분부터 다시 합니다. In fact, 사실은 we say, 우리는 이렇게 말해. We ride horses. 우리는 말들을 타, 말들을 타. 앞에 even이라고 E V E N 심지어라만 적으면 딱 말이 더 좋은데 안 적었으니까. Before we can walk. 우리가 걷기 전에 말을 타. 우린 걷기 전에도 말을 타. Listen to, listen to 무엇을 듣다. I usually, 나는 주로 또는 대개 listen to music, 음악을 들어. How about you? 너는 어때? What about you? 너는 어때? Chris? 크리스는 뭐 참고로 크리스토퍼이라고 하는 영어 이름이 있어요. 크리스토퍼. 그게 원래 긴 이름인데 줄여서 그냥 크리스, 크리스라고 불러요. 그다음에 on most days. 평상시에, 즉 대부분의 날들에, 평상시에, 이게 제일 말이겠네. 평상시에, 일반적인 날들에. 오케이? On most days, 평상시에 my family, 우리 가족들은 gets together, 함께 모여요. And has a big long lunch. 오케이? 크고 긴 점심시간을 가져요. Ride a horse, 말을 타다. Ride a horse. I'm happy, 나 행복해요. When I ride my horse, 내가 내 말을 탈 때. Almost everyone, 거의 모든 사람은 can ride a horse, 말을 탈 수 있어요. In Mongolia에서는 in fact, 사실 we say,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We ride horses, 우리 말을 타요. 우리는 말을 타요. Before we can walk, 우리가 걷기 전에, 걸을 수 있기 전에. 그 다음에 take a nap, 낮잠을 자다. 다른 말로 하면은 nap, 낮잠을 take, 취하다. After lunch, 점심시간 후에, 점심 식사 후에 we usually, 우리는 대개 또는 보통 take a siesta, 즉 a short nap을 가져요. Take care of, 무엇을 돌보다. I take care of my horse. 나는 내 말을 돌보는다. 돌보는데 good care, 잘 돌본다고요. 그죠? 그냥 일반적인 I take care of my horse가 아니라 I take good care of my horse. 다음에 tell, 누구에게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다. Please tell me about, please tell me, 나에게 말해줘요. About your favorite time, 당신의 좋아하는 시간에 대해서. 근데 of the day, 하루 중에. 오케이? 끝났나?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미리 말해줄게요, 여러분들.
과제는요, 단어 및 뜻을 참, 위에 있는 단어와 뜻을 참조했잖아요. 위에 걸 잘 들으셔가지고 밑에 이렇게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다가 여기 나온 영어의 문장들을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굉장히 반복되는 거 있거든요. 일부러 반복하게 만들었으니까 카피 떠서 하지 마시고 또 하고 또 하고 반복해 보세요. 그래야지 단어가 외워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과제입니다.